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2020년 올 한 해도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나날이 발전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우선 지난번 동영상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38. 모유수유모 약품 안전성에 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1. 수유 중 금기이거나 아기에게 부작용을 일으키는 약들은 그다지 많지 않다. 2. 수유모 약품 안전성은 약품 설명서를 보면 알 수 있다. 3. 락트메드 앱은 업데이트가 느려서 이제는 쓰지 않는다. 4. 락트메드는 수유모 약품 안전성에 대한 과학적인 최신 자료이다. 5. 수유모 약품 안전성은 반감기 외에도 여러 사항을 고려해야 한다. 정답은 2번입니다. 약품 허가를 받을 때는 임산부나 수유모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약이 젖을 통해서 아기에게 전달되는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약품 설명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좀 생소하지만 세계보건기구의 모유대체품 판촉에 관한 국제규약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모유수유는 그 어떤 모자보건 정책보다도 효과적으로 아기들을 건강하게 키우고 그 결과 막대한 국가 의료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아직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6개월 완전 모유수유와 24개월 이상 모유수유에 훨씬 못 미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의료인이나 일반인에 대한 교육이 부족한 탓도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아마도 분유를 포함한 모유 대체품의 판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벌써 일찍이 40년 전에 1981년 세계보건총회는 모유 대체품에 관한 국제규약으로 유해한 판촉 행위를 규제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기준을 마련했었죠. 즉, 모유 대체품이나 인공수유 도구의 광고를 금지하고 임산부나 영유아 어머니에게 무료로 샘플을 주지 말고 보건의료기관 내 판촉도 하지 말도록 했었죠. 또 모유 대체품을 만들거나 파는 사람이 임산부나 영유아 어머니와 접촉하지 않게 하고 모유 대체품의 아기 모습이나 인공수유를 이상화하는 문구를 쓰지 못하도록 하는 것들입니다.
1981년 이후에도 세계보건총회는 2년마다 이 국제규약의 법제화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계속해서 발표해왔습니다. 그 결과 2018년 현재 35개국이 국제규약 전체를, 31개 나라는 대다수 조항을 이미 국내법으로 만들었습니다. 법제화된 경우 제조 판매업자의 자율규제에 맡겨진 국가보다 엄마들이 더 모유수유에 자신감을 갖고 모유수유율도 증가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아직까지 거의 법제화되지 못한 그런 단계입니다. 2019년 3월 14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에 이 국제규약의 아주 일부 조항이 법제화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 전에는 식품위생법, 축산물위생관리법에 흩어져 있던 내용들이 법률 하나로 묶여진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 있죠. 더욱이 2019년 12월 31일까지 이 법의 자율심의기구 심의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조제유류에 대한 경과조치가 바로 어제로 끝났습니다. 이제 2020년 1월 1일을 맞아서 오늘부터는 드디어 조제유류도 온전히 식품표시광고법에 적용을 받게 되어서 오늘 그 내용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식품표시광고법시행령3조 부당한 표시 또는 광고의 내용에 따르면 조제유류의 용기나 포장에 유아, 여성의 사진 또는 그림 등을 사용한 표시 광고 혹은 조제유류가 모유와 같거나 모유보다 좋은 것으로 소비자를 오도하거나 오인하게 할 수 있는 표시 광고는 소비자를 기만하는 표시 광고에 해당합니다. 또 시행규칙 8조 광고 기준에는 조제유류에 관해 이런 광고나 판촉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첫째, 신문, 잡지, 라디오, 텔레비전, 음악, 영상, 인쇄물, 간판, 인터넷, 그 밖의 방법으로 광고하거나, 둘째, 의료기관, 모자보건시설, 소비자 등에게 무료나 저가로 공급하거나, 셋째, 홍보단, 시음단, 평가단 등을 모집하는 행위, 넷째, 제조사가 소비자에게 사용 후기를 작성하게 해서 홈페이지 등에 게시하도록 유도하는 행위, 다섯째, 소비자가 사용 후기를 작성해서 제조사 홈페이지를 연결하거나 직접 게시하는 행위 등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 조제유류 외에 모유 대용으로 사용하는 식품의 경우 예를 들어 이유식이나 영양 보충 목적으로 만든 식품을 광고할 때 조제유류와 같거나 유사한 명칭을 사용해서 혼동하게 할 우려가 있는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이 식품 표시 광고법이 잘 지켜지고 더 나아가서 빠른 시일 내에 국제규약 전체를 법제화해서 우리 엄마들이 자신 있게 모유 수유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 첫날부터 좀 어려운 내용이었죠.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39. 모유대체품 판촉에 관한 국제규약과 국내법에 대한 내용 중 옳은 것은 1. 국제규약은 1981년 세계보건총회에서 채택되었다. 2. 2018년 현재 66개국이 전체 혹은 대다수 항목을 국내법으로 법제화하였다. 3. 한국은 일부 항목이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로 법제화되어 있다. 4. 2020년부터 조제유류도 식품표시광고법 자율심의기구 심의 대상이다. 조제유류 외에 모유를 대체하는 식품을 광고할 때 조제유류와 같거나 유사한 명칭을 사용해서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 6. 이상 모두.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